근데 <laughs> 내가 반전이 하나 있어. 강하다고 살아남는 게 아니더라고. 선생님 세상 살아보니까 살아남는 놈이 강한 놈이더라고. 그래서 끝까지 살아남아야 돼. 수능 끝나고 나서도 성적표 갖고 끝까지 작전 잘 짜야 되고 아주 치밀하게 또 원서도 써야 되는 경제 원서를 써야 돼. 어, 일 점도 남기지 말아야 돼. 살아남자가 강한 자라고 그랬잖아. 나 여기서 삼십이 년 동안 살아남은 사람이야. 그지? 삼십이 년 동안 딴 거 한 번, 딴 일 한 번 안 하고 살아남은 사람이야. 그러니까 진짜 강자는 나라고. <laughs> 그러니까 강자의 말을 들으라고. 맹신하지 말고 자신을 믿고, 음, 시험에 임하면 충분히 잘할 수 있어. 가장 여러분이 잘했고 잘했을 때를 떠올리면서 내가 자기 효율성이라고 했지? 요게 여러분을 수능장 가서 승리로 이끌어 줄 거야. 알겠지? 할 수 있지? 그래.